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가봅시다. 2009년 7회, 예, 직지심체 요절과 관련된 그 책이 직지심체 요절이라는 것을 여기 보면 알 수 있죠. 직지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. 자, 이 문화재 특징은 2001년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것이에요. 알겠어요? 기록유산. 나중에 이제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것들을 한번 쫙 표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표로 올려드릴게요. 알겠죠? 우리 그 국사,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이 전에 나온, 지금 한국사 말고 그 전에 나온 거기에는 다 실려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직지심체 요절에 대해서 맞는 것을 골라봐라라고 했어요. 1371년 직지사, 이거 함정이야. 직지사, 옳거니, 이게 답이다라고 하면 바로 미끼를 덥석문. 알겠죠? 성급한 결론을 내려버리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. 문헌상 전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아닙니다. 직지심체 요절은 1377년 선생님이 앞에서 한번 강조했는데 화통도감이 만들어지던 때하고 같아. 알겠어요? 화통도감도 1377년이고 이 직지심체 요절도 1377년 14세기 후반이죠. 그러나 문헌상 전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도 현재 전하진 않지만 글로 정하는 가장 오래된 것은 1, 2, 3, 4년. 그래 안 그래? 이게 바로 뭐라고요? 상정, 고금, 예문이 있다고 그랬죠. 그죠? 그 다음에 밀랍 대신 식자판을 조립하는 방법으로 인쇄하였다. 이것은 세종 때, 조선 세종 때 얘기니까 사실과 다르죠. 현재 이 책의 원본은 국립청주박물관에 보관 중이다. 이것도 틀렸어요. 이 책의 원본은 미안하지만 프랑스 그러면 다 루브르 박물관 그러는데 루브르 박물관이 아니야. 알았어요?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있습니다. 책이니까 도서관에 있단 말이야. 우리의 의궤가 지금 돌아왔죠. 프랑스에서 이 청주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있는 직지심체 요절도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본 현존하는 인데 돌려받아야 될, 반드시 돌려받아야 될 우리 문화유산입니다. 여러분 어때요? 한번 돌려받기 시작했으니까 우리가 좀 힘만 기르고 프랑스한테 설득력 있게만 설득해내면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5번이 답이에요. 모리스 꾸랑이라는 사람이 프랑스 통역관으로 와가지고 세상에 처음으로 직지심체 요절의 존재가 알려지게 됐다. 정답은 5번인데 어렵습니다. 아주 디테일한 구체적인 사항까지 들어가는 난이도 상에 해당되는 문제고요.